안녕하세요. 밀짚 모자 루피입니다. <laughs> 지금 너무 어둡게 켰다, 방송을. 자, 여기 우리 집 주변 한번 보여드릴게요, 여러분들. 보시면 근데 시골이라고 그래도 바로 큰 길로 이어져 가지고 저 익산 시내까지는 금방 간단 말이지. 모현동까지는 금방 가. 아, 좀 밝을 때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왜 이렇게 다 해가 금방 져버리네. 아, 근데 여기가 집들이 다 커. 여기가 안타까운 게 편의점이 없어. 큰일 났어. 새끼 고양이. 여기 익룡 살아, 익룡. 보셨죠? 좀 왜가리인가? 그 모가지 큰 새 있잖아, 다리 길고. 야, 논 아니랄까 뭐 별의별 생물들이 다 사네. 보시면 여기도 다 밭이잖아요. 여기 다 싹 다 밭. 수박 서리하자고? 수박이 없는데? 고추는 있어. 근데 고추 서리하면 안 돼. 경찰한테 잡혀가. 뽀삐야, 조용해라. 여, 여기로 나가면 바로 큰 길. 이거 보이시죠? 문만 화수 마마을. 여기 마을 그 주문이야. 들어오기 전에 이거 한번 외치고 들어와야 돼. 응. 문화마을이야, 만수마을이야. <laughs> 아, 오늘 아무튼 저기 그걸 하려고 석화 먹방 굴. 근데 오늘 도착했어요. 오늘 빨리 먹어야 돼. 왜냐면 노로바이러스에 안 좋은 추억이 있으니까. 자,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이거 곤포 사일리지. 이거 그 공룡알, 그 소밥 이렇게 주거든. 어, 버스가 와요? 저 유령 버스. 봐봐, 자세히 보면 운전 뭐야, 어디 갔어? 사라졌네. 가자, 돌아가자. 자, 여기 뭐 없습니다. 예, 걸어서 뭐 마트라도 있으면 갔다 오는데 없어요. 고양이, 고양이. 이거 라이트랑 다 꽂아놨어요, 제가. 멋있죠? 라이트. 아, 여기 옆에도 보면 이렇게 불, 포차에도 불 들어옵니다, 이거. 자, 오늘 저기 석화인데 안 그래도 술 사갖고 왔습니다, 여러분들. 예. 와, 그런데 날씨가 겁내 덥네. 오늘 소맥이랑 다 저기 준비해놨습니다. 사놓고, 여러분들. 아, 너무 덥다, 근데. 와. 어, 밀짚 모자 좀 빼고.
와, 이게 보통 날씨가 아니야. 어, 정상적인 날씨가 아니야 이게. 와. 오늘 먹어볼 음식. 야, 이거 다 그 닦고 물에 담가뒀거든요. 굴. 자, 요걸로 오늘 먹을 건데 이것도 이거 팬이 보내주신 거야. 네, 여러분들 굴은 저기 세척을 잘 하셔야 됩니다. 세척 잘 안 하고 잘 안 익혀 드시면 노로바이러스 걸려요. 노로바이러스. 진짜 저 그거 걸리고 나서 진짜 생사를 오갔어. 한 이박 삼일, 삼박 사일 죽습니다. 어, 그래갖고 이거를 그 찜기 있죠, 찜기. 찜기에다가 놓고 한번 쪄봅시다. 오늘 소맥 한잔 하시게. 여러분들 이거 굴은 이십 분을 쪄야 된다 그래요. 마법 항아리. 이거 근데 좀 오래 쪄야 되니까. 이야, 이야. 와, 나 다리 땀이 쭈룩쭈룩 나네. 굴찜. 이거 확실하게 쪄서 먹을게요. 어, 이거 특히나 여름이니까. 야, 근데 이 찜기가, 아, 좋네. 정말로 많이 들어가고. 이 굴이 크네, 크기가. 음. 먹고 또 넣고, 먹고 또 넣고, 오케이. 먹고 또 먹고, 그래. 그래, 됐어. 완벽해. 어, 이거 지금 아래 이거 스팀으로 다 찌고 있잖아. 그래, 노로, 노루 새끼들 다 죽이고 먹어야 돼. 예, 굴이 건강에는 좋은데, 아, 그리고 여러분들 굴은 남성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. 맞아, 여성, 여성한테도 좋다 그랬어. 이거, 이거 하니까 모기들이 안 오는 것 같긴 해. 이게 굴에 아연이 많아, 많이 들어갖고 남성 호르몬을 증진을 시켜주니까. 자, 와, 솔직히 이 정도면 노루 다 죽었겠죠. 이, 이거 입을 다 벌렸는데 봐봐 여러분들, 이거 우리 시킨 김치거든요. 진짜 맛있게 생겼어. 아, 침 나온다, 씨. 야, 이거 이제 까서 먹기만 하면 되겠다. 야, 이렇게 하니까 금방 많이 하네. 하, 크기는 엄청 크네요. 뭔, 뭔 굴인지 모르겠어. 야, 한 두 번은 쪄야겠다. 양이 엄청난데? 와, 씨. 오케이. 안에 얼음팩 넣고 이거 술까지 담아왔어. 새로. 오늘 저기 소맥 좀 조집시다, 여러분들. 이거 근데 오백짜리라 맥주 한 병씩 들어가네. 야, 씨. 아, 테라 겁나 시원해, 씨. 와, 미쳐. 이거 돌려야 되잖아. 자, 소주.
오케이. 저는 소맥 먹을 때 원래 어떻게 먹었냐면 맥주를 이 정도 딸고 소주를 오백 채워요. 장난입니다. 이게 벚꽃 만들어서 먹어야 돼. 이야, 봐봐. 맥주 따는 거 봐봐. 시원하니 한 잔 들이켜요. 소주 한 잔만 해주라. 소주 한 잔 할게. 걱정하지 마. 어, 이거 따라 놓긴 할게. 어. 아, 소주 할 거야, 한 잔. 이야, 더운 여름날에 이거 원샷 때리면 어떻게 되는 거야. 고생했어. 자, 여러분들 시원하게 한 잔 짠. 아, 세로는 그거야. 엄청 부드러워. 오, 굴 미쳤어. 맛이 겁나 맛있어. 자, 굴 봐봐요. 굴. 이 입을 벌렸잖아. 티라노사우루스 멘티로. 굴. 굴에다가 김치. 이거 갓 산 김치. 이렇게 해서 슝. 무바 졸라 맛있지. 눈 세 배 커졌어. 개구리 왕눈이 된 줄 알았다. 자, 이거. 야, 맛있겠구만. 아니, 잘 쪄졌다. 이 정도면 노로바이러스 안 걸려. 와, 자, 여러분들 사랑합니다. 짠. 건배. 아, 야, 요놈 왕건이네. 봐봐, 왕건이. 와, 크기 봐. 이거 굴을 빼놓고 먹어야겠다. 오, 잘 삶아지고 있어. 자, 그러면 자, 이거 한번 조져봅시다. 이제 딱 김치에다가 초장. 맛이가 있네요. 요놈도 거의 다 된 것 같은데.
음. 아, 이게 오빠가 볶음 좀 만들어줄게. 줘봐. 또 새로운 술처럼 만들어야 돼. 봐봐. 야, 이거 한번 보여드려. 그래, 그렇게 먹어야 돼. 그러니까 이거, 이걸 내가 살코기를 다 뺄게. 하고 여기다가 더 빼면 돼. 하고 이거 마지막 굴은 라면용. 여기 굴에 아연이 많대. 어, 이거 제대로 삶아진 것 같아. 아, 소맥 먹으니까 알딸딸하니 좋네. 야, 씨, 굴에 소맥을 때리니까. 음. 저 뒤 고양이 앉아있어. 오케이. 아, 맛은 있는데. 음. 이게, 야, 원래 저 진짜 김치 잘 안 먹거든요. 근데 진짜 맛있네. 음. 굴 다 먹었습니다. 있는 거. 있는 거 다 먹었어. 있는 거 다 먹었어. 음. 음, 아, 충분해, 충분해. 오, 이쁜이가 라면 갖고 왔네. 그래, 해장으로 라면, 신라면 딱 조져야 돼. 진짜 우리 굴 다 먹었어. 없어, 굴이. 술에 취한 네 목소리. 떠나는 그대여 울지 말아요. 슬퍼 말아요. 아이씨, 이거 빠꾸 남편아. 이야, 오동통통 통실통실 농심 신라면. 라면은 김, 김치랑 해갖고 딱 또. 야, 와, 김치 미쳤네. 어, 굴 하나 남았어. 굴이랑 김치랑 이거 딱. 굴김치라면. 굴김치랑. 음. 와, 라면 지금 미쳤네. 와, 이거 말도 안 되는 맛이네. 음, 김치에다가 딱. 음, 아.
야, 야, 라면 너무 잘 끓였다. 야, 이거 국물 뭐냐? 아, 아, 어, 와, 졸라 잘 먹었네, 오늘. 와, 땀나고 취하고 지금 막 내 입이 얼얼하고 지금 완전 나 저 이게 안 돼. 너는 왜 안 취하냐, 이상하게. 이상한 아줌마네. 아.